지난해 칸 영화제 최연소 남우주연상을 받아서 화제가 된 야기라 유야가 영화 아무도 모른다의 한국 개봉을 앞두고 어제 내한했습니다. 현장에 스타뉴스가 다녀왔습니다.
지난해 칸 영화제 사상 최연소 주인공을 탄생시킨 영화 아무도 모른다. 그 화제의 주인공 야기라 유야가 내한해 어제 한 극장에서 관객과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영화에 관심을 보이는 관객들로 극장 안은 가득 찼습니다.
팬 여러분이 선물을 준비하셨네요. 예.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야기라 유야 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영화
来たかったから来ました。감사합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그리고 영화 촬영 진행되는 동안에는 그 핸드
1988년 일본에서 발생한 실제 사건을 토대로 한 영화 아무도 모른다.
主人が海外の方に行っておりまして、基本 的には二人で。
도쿄 변두리 12평 아파트에 젊은 엄마와 아키라, 교코, 시게루, 유키 이 네 남매가 이사옵니다.
大丈夫か？暑かった？いやー、頑張りました。新しいお家に来ましたよ。
집주인에게는 엄마와 아키라만 사는 걸로 위장합니다.
しげるどうしよう。
이 집에 다섯 식구가 산다는 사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さあ出てくるよ、これ。うりゃー、暑かった？
어느 날 엄마가 사라지고 12살 난 아키라는 동생들과 살아갑니다. 내버려진 아이들은 살아가면서 눈물 한번 흘리지 않습니다. 아키라를 연기한 야기라 유야는 유력한 후보로 꼽혔던 올드보이의 최민식을 제치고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사회를 통해 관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은 영화 아무도 모른다는 오는 4월 1일 개봉합니다. YTN 스타 박보경입니다.